안녕하십니까, 최현주입니다. 자, 오전에 제가 커피를 마시는데요. 커피 한 컵에 물 3컵을 타서 마십니다. 왜냐면 아침에는 여러분들이 탈수가 돼 있어요. 그래서 물이 필요한데 커피를 마시면 더 탈수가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커피 한 잔은 물 2잔을 마셔야 몸에 있는 수분이 유지가 됩니다. 근데 아침에는 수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 마셔야 되겠죠. 그래서 아침에 저는 3잔을 마시고요. 하루 종일 저는 물을 한 6리터에서 7리터 정도 마십니다. 체중은 지금 78.3kg고요. 여러분들 물을 많이 마셔야 건강하고 힘도 나고 근육도 잘 생기고 지방도 잘 생깁니다. 아시죠? 그래서 오늘은 물을 한번 건강하고 깨끗한 물을 한번 마셔보시기 바랍니다. 최현우입니다. 가자!